여러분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여기는 서울 상암동 MBC 가든 스튜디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초대 게스트는 여자 조용필, 그리고 비울 대로 다 비워서 심지어 속까지 다 비워서 언제든지 건강검진, 수면 위내시경 다 할 수 있는 그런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수 마이진 씨입니다. 우리 5692님께서 아주 따뜻한 웃기면서 한번 읽어주세요.
네. <laughs> 네. 행복은 비울수록 응원합니다. 고3 아들이 성적표를 주면서 엄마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라고 부르는데 함께 웃었어요.
<laughs>
마이진 누나께 감사하다고 합니다. 고3들과 부모님을 위한 주제곡이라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너무 좋네요.
네.
근데 너무 귀엽겠다. 이렇게 성적표 주면서 어머니가 마이진 씨 좋아하니까 잠깐만 엄마 너무 너무 뭐라 그러지 말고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성적도 비울수록 오는 거야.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네.
오늘 지금 또 유튜브 생중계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곧 있으면 이제 16만이 되네요.
네.
우리 그 구독자 수가. 아주 기대가 되고, 오늘 오신 우리 블루 회원님들, 우리 블루님들이라고 부르나요?
우와.
뭐 어떻게 불러야죠? 블루, 우리 블루님들도 오늘 오셨으니까 오신 김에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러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블루님들 맞습니다. 벌써 다 누르셨지요? 네. <laughs>
영업해야죠, 영업해야죠. MBC를 위해서.
우후.
자, 근데 사랑의 리콜로 다시 돌아가자면 가사가 되게 생각보다 찡해요.
네. 네.
이게 노래는 신나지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이 가사를.
처음에는 그냥 제목만 딱 봤을 때는 내가 어느 시절로 그냥 한번 돌아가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을 들 수 있는데 가사를 들어보시면 내가 예전에 사랑했던 어느 누군가와의 그리움을 담아서, 예, 그분과 다시 만난다면 그때는 지금은 이제 내가 아, 그한테 내가 너무 못했을 것 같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그때는 미안하단 말을 해주고 싶다. 네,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옆에 짝꿍 있으신 분들은 리콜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지 않나.
<laughs> 아니 근데 그건 뭐 그렇습니다.
<laughs> 네.
보통 같으면 다시 돌아가서 더 잘해줄 걸, 더 사랑해줄 걸, 뭐 더 고맙다고 얘기해줄 걸 이럴 수도 있지만 미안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노래가 아닌가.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오히려 다 지나간 다음에 약간 후회하게 되잖아요.
네.
그런 마음을 담은 것 같습니다.
맞잖아요. 네.
오늘 그래서 오늘 성년의 날인 만큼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20살 나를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
어, 어렵다.
과거로 돌아가서 뭐 만나고 싶은 사람도 있고 뭐 만나야 될 사람도 있고 하고 싶은 일들도 있겠지만 내 자신한테 조금 다시 이야기를 해본다면 마이진 씨가 만약에 20살 때로 돌아갑니다.
일단 너무 아득한 시간이어가지고요.
네.
너무 오래된 시간이에요.
네.
20년 전이거든요, 그게.
네. 뭐 얼마 안 됐습니다.
네, 그때 저에게 조금 더 한순간이라도 너가 조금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뭐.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서 대학교 때도 운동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항상 그 운동, 집, 운동, 집 이거에 너무 갇혀 살다 보니까 뭔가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많이 이렇게 세상을 많이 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딱 20살에 제가 20살이 돼서 첫 알바를 한 게 우리 장애인 활동 보조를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의 눈과 손과 발이 돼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되게 저는 20살에 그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지금 손발이 너무 멀쩡하고 걸어 다닐 수 있고 그런 것도 볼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때는 진짜 감사했고, 근데 다시 그 시간을 돌아간다 하면 조금 너가 자유로운 그런 삶을 조금 너가 좀 더 살아보고 했었으면.
네. 예. 너무 힘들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아왔던 것 같잖아요, 때로는.
네, 맞아요.
예.
진짜
하지만 또 그걸 잘 견뎌왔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도 잠시 전화 통화를 했지만 우리 진성 씨와 통화를 했거든요.
진성 선배님이요?
예.
네네.
근데 저희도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무명 생활을 35년을 하셨어요. 근데 그 35년 동안 <laughs> 어떻게 버티셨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참 그래도 꾸준히 하다 보면 이 음악에 대한 사랑만 있다면, 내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빛을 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진짜 그렇게 그거 하나 버티고 저도 살아왔어요.
예. 예. 뭐 우리 이제 갓 이제 성년 되신 분들과 함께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20살로 돌아간다면 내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 여기는 안 계시겠지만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 뭐 좋은 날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laughs> 네.
힘내자. 뭐 야, 연애를 좀 많이 해봐. 그리고 결혼하지 마. 뭐 이런 내용이어도 되고, 뭐가 됐든 20살 나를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 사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연 소개한 모든 분들에게 좀 뭘 드리면 좋을까요?
성년의 <laughs> 저 <laughs>
네.
성년의 날에는 원래 뭐 받죠?
장미와 향수.
예.
그리고 이걸 받는다고 하는데요.
아, 원래
그래서 나 성년의 날에 이걸 받아본 적이 없어서.
KISS라고 키스까지 이렇게 아 뽀뽀 아 키스보다
키스보다 더 갖고 싶은 파스 세트를 드립니다.
더 갖고 싶은 <laughs> 아
아니, 저희 나이쯤 되면요, 이제 파스가 더 좋지 뭔가 키스가 뭐가 좋아.
네. 아, 그렇지. <laughs> 이게 그 요새 동전 파스 늘 들고 다니잖아요.
네.
이제 한 번씩 뭐 이렇게 그렇다면 키스보다 더 갖고 싶은 파스 세트 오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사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혹시 마이진 씨 왜 뭐 그 옷 아래에 뭐 파스 붙여놨나요? 아니죠?
아니, 저 어제까지만 해도 붙이고 떼고 왔어요. <laughs>
<laughs> 아, 오늘 더 신나게 달려봐야 될 텐데, 아, 라이브 한 곡이 더 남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연 받는 동안 아주 풍성한 이 곡을 <gasps> 영탁의 찐이야 라이브로 갑니다.
자, 손태진, 마이진 응원해주는 여러분들이 찐이십니다.
가자. 마이진, 마이진.
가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여기 손트라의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손태진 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다 같이요. 하나 둘 셋 넷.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여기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헤이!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마이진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여기 소리 질러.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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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이야 마이진 마이진 마이진. 아, 찐이야 마이진 라이브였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우리 진진남매 하면 전유진 씨도 있지만 저에게 또 마이진 씨도 있기 때문에 오늘 되게 뭔가 더 신나고 되게 그냥 가족 만나는 것 같고, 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20살 나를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 여러분의 이야기 소개하기 전에 문자 하나 빠르게 소개할게요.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잠깐만.
이 사람 거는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야, 뭐, 이거 맨날 찾아오는 약간 좀 뭐라 그래? 조금 이상한 분, 불청객까지는 아니에요.
불청객? 불청객? 아니야?
애청자예요.
애청자인데 약간 불청객 아니에요?
애청자인데 조금 과해요. 예. 우리 박민수라는 이름으로 들어왔는데요. 맨날 밥 먹자고 하는 우리 마이진 선배님 밥 언제 먹어요? 라고. 그냥 이 노래 가사를 좀 얘기를 해야 될까요?
네, 박민수 씨.
예.
행복은 비울수록 <laughs> 오는 거예요.
<laughs>
배도 채우려 하지 말고 비우시길.
그러니까 비워주시길.
요즘 왜냐면은 제가 사주고 싶은데 민수 씨가 다이어트를 한대요.
예. 예. 아, 다이어트를.
네, 다이어트 한다고 매번 얘기는 하는데 지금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 체격은 통통하니 귀엽더라고요.
아, 언제부터 한대요? 아, 그래요? 아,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땐 비울 거 많은 친구입니다. 예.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늘 애청해주고 있고, 그리고 한 번씩 연락을 계속 보내주시는데 우리 제작진분들이 이제는 그 번호가 차단되어 있을 정도로 약간 <laughs> 농담입니다.
네. 맞아요. 근데 진짜 맞아.
우리 민수 괜찮아?
너무 선후배님들한테 잘해요.
잘해요.
친구가 네, 살갑게.
예. 너무 밝고 그리고 늘 약간 아낌없이 베푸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딱 여기까지만 칭찬하고, 자, 20살 나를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 우리 8561님께서.
맞아요. 네. 네, 20살로 돌아간다면 눈썹 문신 하지 말라고 해주고 싶어요.
<laughs>
<laughs> 눈썹에 잔디 자란 것처럼 파래진다고. 30대에 해도 된다고.
와, 그러니까 나중에 또 이제 파래지니까 나중에 해도 돼, 그런 내용이겠죠.
네. <clears throat> 맞아요.
좀 뭔가 짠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짜 만약에 눈썹이 완전 모나리자 같이 없으신다면은 해도 되지만, 근데 네, 굳이 저는 이렇게 얼굴에다 막 손대고 이러는 걸 항상 말려요.
해도 되죠. 해야죠. 뭐. 아.
그 20대 때는 20대 때 아름다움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40, 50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시술을 받아야 된다는 게 이제 선배님들 이제 배우분님들 보면 그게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진짜 20살에는 너의 그 아름다움을 계속 그냥 꼭 남겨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그거는 마이진 씨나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얼마나 잘생기고 예뻤으면 아니 난 손 안 댈 필요가 없어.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세요. 이런데 이제 뭐 아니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아니. 네.
그때만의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 김민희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25년 전 20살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제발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만나봐서 사람 보는 눈 좀 키우자 제발 이라고 결혼 13년 차 남매 엄마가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laughs> 이거는 여기 계신 분들도 약간 비슷한 생각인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요? 되게 많으시네.
아니 그럼 우리 손태진 씨는 많이 만나보셨어요?
<laughs> 네. 아직,
아, 요렇게 약간 한 템포 쉬면 많이 만나본 거야.
아니요.
네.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참 제 자신을 되돌아봤을 때 조금 그렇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아니 생각해보세요. 진짜 이 인물에 이 외모에 이 목소리에 오히려 여자친구가 없다는 게 그러면 얘한테 뭔가 하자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하자라니요.
<laughs>
하자라니요.
아유, 네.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더 약간 좀 슬픈 게, 아니 그러면 없는데 있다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지 않아요?
아니 그냥 있다고 얘기해요.
아, 그래요?
네.
저에겐 손샤인이 있기 때문에 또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이상한 사람을 만들고 그러래. 우리 1320님께서 절대 남자 얼굴 보지 마.
아, 어?
인물 다 필요 없어. 라고 해주고 싶어요. 얼굴은 3일이면 질리고 역시 인성이 최고인데 그때 몰랐죠.
맞아요. 아니 솔직히 그때는 얼굴 보지 어느 세월에 인성을 봐요. 네, 일단은 내가 뭔가 얼굴을 딱 봤을 때 끌려야지.
근데 지금 밖에 맞아요?
네.
맞아요 하는 게 왜요?
인성이. 아, 그래서 저도 얼굴보다는 인성이 조금 더. 아, 자, 정말 진짜 경험담이 있으신 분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얘기에 대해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
<laughs> 경험이 없으셔.
갑자기 얘기하라니까 또 조용해지네. 또 같이 얘기할 때는 갑자기 우리 신인영님.
네, 네. 네, 20살 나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 술은 배우지 마라. 20년째 넘게 못 끊고 있네요. 술값으로 아마 집을 샀을 정도예요.
<laughs> 아이 근데 이거는 약간 좀 과장된 표현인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요.
와, 술을 진짜 많이 드시나 보다.
그 물론 술이라는 거는 뭐 몸에 그렇게 뭐 중독증도.
아니 왜요? 술은 입술을 많이 드시면 되잖아요. 아니 짝꿍분이 옆에 계실 거 아니에요. 입술을 많이 드세요. 이거는 돈도 안 들어가고. <laughs>
제가 읽어보니까 우리 마이진 씨 곡 중에 왜 시집장가라는 곡이 있죠?
제가 시집 장가를 못 가고 있어가지고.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입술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드시면 됩니다. 끊지 마세요.
아, 우리 이슬기님.
네, 그 전 회사 그만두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그때는 못 견디겠어서 나왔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거기가 천국이었어요.
아, 그럴 때 있죠. 약간 그 한 직장 너무 진짜 별로여가지고, 아, 아니야, 난 더 큰 꿈을 위해서 갈 거야.
어떡해. 네.
버티지 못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더 큰 야망을 위해서, 뭐 더 큰 도전을 위해서. 근데 갔는데 보니까 아, 그냥 그 전이 나았네.
아닌 거야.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같고 그냥 거기 내에서 어떻게 또 이겨내느냐.
맞아요.
그렇게 되면 또 그 다음 곳 갔을 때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저는 무조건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쪽에서도 한번 편한 데서 해봤으면 조금은 내가 몸도 힘들어보고 마음도 힘들어 봐야 그 다음에 다른 직장을 갔을 때 내가 이 친구한테 위로를 해줄 수 있고 같이 헤쳐나갈 수 있는 그게 넓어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네.
우리 슬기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더 좋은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지치지 마십시오.
아, 우리 4415님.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저는 이렇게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부모님께 잘해라. 40이 넘었는데 두고두고 부모님께 못한 것만 기억나요. 여러분, 효도합시다.
아, 아마 가장 우리 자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늘 부모님께 아, 조금 더 잘할 걸. 아, 그 부모님도 엄마가 되기 전에는 그냥 하나의 딸이잖아요.
네.
엄마도 처음인 거고, 뭐 아빠도 아빠가 처음인 거고 한데, 아, 왜 우린 그걸 모르고 막 그랬을까 했는데, 네, 아, 네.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제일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네.
광고 듣고 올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오늘 사연 소개한 모든 분들께 키스 아니야 파스 세트 보내드립니다.
아유, 아오.
자, 우리 마이진 씨 오늘 어떠셨나요?
네. 네, 오늘 손트라에 찾아주신 우리 손샤인 분들 그리고 블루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지치지 마시고요. 저희 가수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 같이 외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꼭 잡아줘요.